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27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말씀으로 유익하게 하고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 늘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이제 죄의 권세에서 또 죄 가운데 역사하는 사탄으로부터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심을 밝히시고 죄의 권세에 사로잡힌 자들, 사탄의 종노릇하는 자들을 구원하실 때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자다라고 예수님을 모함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이심을 부정을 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이심을 부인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탄의 종노릇하는 곳입니다. 요한일서 2장 22절부터 보게 되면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자칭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법을 가장 잘 행하는 자들이다라고 스스로를 자랑했어요. 그러나 성경에 비춰보니까 바리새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들은 없었죠. 사탄의 종노릇하는 자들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는 바리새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은 하물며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사탄의 종노릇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 그리스도, 똑같은 말이에요. 메시아나 그리스도. 메시아는 히브리 말이고 그리스도는 헬라 말인데 기름 부음 받은 자, 다시 말해서 이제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자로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예요. 이것을 여러분들은 중심으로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들이죠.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의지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믿음을 다시 점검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결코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도 결코 함께 계시지 않아요. 사탄 마귀의 종노릇 할 뿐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이 말하는 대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로 믿고 있는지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22절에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여러분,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고 귀먼 자의 귀를 열어서 듣게 하고 저는 자를 걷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은 누가 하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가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가 그 위에서 18절부터 보게 되면 이사야 42장의 말씀인데 구원자가 오시면 하실 일을 알려주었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로서 일을 하시니까 구약 성경을 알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이 사람이 바로 다윗의 자손 아닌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를 보내주실 때 다윗의 자손에게서 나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백성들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고 다윗의 자손 아닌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23절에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을 부인했죠. 철저하게 부인했습니다. 사람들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지 못하게 예수님을 왜곡하고 모함하고 부인하고 부정했어요. 오히려 예수님은 귀신의 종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24절에 보게 되니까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이렇게 예수님을 왜곡하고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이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내는 것이 아니고 귀신 들린 사람이기 때문에 귀신의 힘을 빌어서 사탄 마귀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왜곡하고 모독을 한 거죠. 여러분, 이것이 적그리스도가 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사탄 마귀가 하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왜곡하고 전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곡해서 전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는 것은 바리새인들과 같이 악한 사악한 일을 하는 거죠. 오늘날에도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왜곡시키는 사악한 일들이 많아요. 성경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으로 여기지 않고 예수님을 세상의 정치적인 구원자, 경제적인 구원자, 내 소원을 성취하는 구원자로 믿는 자들이 많은데 이것도 다 성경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성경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전하지 않는 것은 바리새인들과 같이 사악한 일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신 것이 아니심을 분명히 증거하시죠. 25절 26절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사탄은 결코 자신의 나라를 망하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탄은 자신을 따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실족해 하는 자들을 결코 내어 쫓지 않는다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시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님을 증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과 그 무리들은 이렇게 서로 분쟁하지 않습니다. 그 사악한 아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악한 사탄인데도 그 사탄과 그 무리들은 서로 분쟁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은 서로 분쟁하고 있습니까? 서로 분쟁하게 하는 것은 서로 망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사탄도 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탄이 그들은 분쟁하지 않고 우리를 분쟁하게 하는 거죠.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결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낮아지고 또 위에서 먼저 헌신하는 그러한 일들을 함이 마땅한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27절에 보게 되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즉 당시 유대인들 중에서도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그들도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것이냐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렇게 질문을 하신 것이죠. 당연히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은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사탄과 귀신을 이기시는 참된 왕이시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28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어요. 28절부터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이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라서 사탄 마귀를 지옥에 멸하시고 그 무리를 결박하시고 우리를 해방하시는 분이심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이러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수님을 항상 의지해서 죄와 싸워 승리하고 세상의 유혹과 싸워 승리하고 사탄 마귀와 싸워 승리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게 도우소서. 하나님, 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오고 가는 발걸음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우리의 영육이 강건해지고 새 힘을 얻게 도우소서. 서로 성도들이 사랑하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의지하고 또 힘을 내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임을 굳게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